안녕하세요. 엄마후티비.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짜잔! 가위잡고 한국사예요. 어, 한국사 솔직히 어, 아직 어린아이들에겐 너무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리고 엄마인 저도 아직 역사에 대해 다 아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을 가르쳐 줄 때 막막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굉장히 쉽게 나와 있어서 그냥 우리 아이들 자기 전에 그림책 읽어주듯이, 그냥 일상생활에서 동화책 읽어주듯이 간단하게 책도 읽으면서 그 어, 역사 속 인물의 탄생 스토리도 알게 되고, 어, 퀴즈로 한 번 더 기억에 쏙쏙 담아두고, 또 게임을 통해서 만들기를 통해서 아주 쉽게 어, 습득할 수 있는 한국사 책이에요. 이게 시리즈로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어, 권수가 있는데 저는 일단 일 권부터 공부하게 되었어요. 어, 일 권은 고대부터 삼국시대 인물까지 나와 있어요. 어, 이렇게 두 가지 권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첫 번째 권은 그냥 동화책, 그림책처럼 쉽게 재미나게 나와 있고요. 두 번째는 만들기를 통해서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고 또 게임을 통해서 즐겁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대충 알아볼게요. 제가 조금 아이와 함께 하다 보니까 어, 좀 이렇게 표시한 게 조금 있기는 한데 어, 이렇게 보시면 내용이 굉장히 좋아요. 음, 자, 일단 보면 이렇게 입체 인형을 만들 수도 있고 미니 인형을 만들 수도 있다고 나와 있어요. 자, 여러 가지 왕들이 잔뜩 이렇게 실려 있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귀여운 이미지, 공통적인 게 이렇게 귀여운 이미지가 박혀 있고요. 또 이렇게 왕의 이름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이제 대, 대략적으로 이 인물에 대해 약간 프로필식으로 이렇게 프로필식으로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고, 어, 이 사람의 이제 무슨 일이 이제 있었는지 어, 연표가 이렇게 아주 짤막하게 핵심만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짠! 이렇게 이야기를 읽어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 이제 이 사람의 대표적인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 뭐 예를 들어서 단군왕검 하면 홍익인간이잖아요. 홍익인간이 무엇인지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짠! 우리 이제 단군 신화 읽었으니까, 이야기를 읽었으니까, 어, 이야기로 일단은 아이에게 재미를 심어주고, 그 다음에 우리 엄마들 약간 어, 이야, 이야기를 읽어줬는데 얘가 머릿속에 넣었을까? 약간 이런 의문이 들잖아요. 그래서 공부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게 교묘하게 <laughs> 머릿속에 넣어줄 수 있는, 자, 이렇게 핵심을 조금 읽어준 다음에 퀴즈를 풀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퀴즈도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 이제 그래서 퀴즈도 풀어보면서 한 번 더 다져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컬러로 되어 있고 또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들로 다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어, 굉장히 아이들이 보기에 되게 재밌어요. 이게 캐릭터가 너무 친근하게 생겼다고 할까요? 좀 그래서 되게 재밌고요. 그리고 자, 요거, 요거 때문에 아이들이 더 즐거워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제가 몇 개를 썼기 때문에 이렇게 오려져 있는데, 여기 보면 사람들, 이렇게 사람들이 잔뜩 있어요. 사람들이 여러 명의 사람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미니로 만들 수 있는 말, 말들도 있고요. 제가 몇 개 만들었어요. 자, 몇 개 만들었는데 만들어 놓고 나서 조금, 어, 관리를 잘못해서, 어, 팔이 조금 없어지긴 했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녕 짜라란 짜라란, 자, 이렇게 나온답니다. 이렇게 어르, 어르신들 이렇게 나오고요. 자, 그리고 이게 책 뒷부분에 있던 걸 자른 거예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보드게임을 하면서 우리 역사를 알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보드게임 할 수 있는 말들을 몇 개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자, 짜잔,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이렇게 짜잔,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걸 가지고 보드게임을 할 수 있어요. 또 이렇게 주사위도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해가지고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주사위를 굴려가면서 아이와 함께 재미난 역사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 한번, 음, 엄마들도 귀, 엄마들도 잘 모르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들도 이참에 미리 요거 예습 복습 다 해놓고 우리, 어, 아이들 딱 가르쳐주면 멋진 엄마 <laughs> 그리고 아이들도 정말 재미나게 역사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이들과 함께 오늘 재미나게 보드게임 한번 해볼게요. 안녕.
가위바위보 먼저 두 번, 하나, 두 번, 한, 아들, 두 개, 한, 두 개, 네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세운 사람은 오케이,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개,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여섯 개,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네, 하나, 둘, 셋, 넷, 숫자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삼,
네, 하나, 둘, 셋, 넷, 숫자 일곱 개,
일, 일, 이, 삼, 사,
다섯, 숫자 칠, 삼,
사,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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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 이, 일, 이, 삼, 사,
하나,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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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나,
일, 이, 삼, 사, 육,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일,
여섯, 여섯,